골로새서 사 장 오 절 육 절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외인에게 대해서는 지혜로 행하여 세월을 아끼라. 너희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서 소금으로 맛을 냄과 같이 하라. 그리하면 각 사람에게 마땅히 대답할 것을 알리라. 아멘. 골로새 교회 교인들이 어, 세상 속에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와 관련해서 이 오 절에서는 지혜로 행하여 세월을 아끼라라고 권면하고 육 절에서는 예, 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오 절은 행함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육 절에서는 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이 먼저 이렇게 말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기 전에 먼저 이렇게 행함에 대해서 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행하냐, 어떻게 세월을 아끼는 지혜로 행하는 것과 관련해서 우리가 어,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세상 속에서 신앙의 정체성을 지키면서도 세상에 에, 세속적인 것에 물들지 않고 또, 어, 또한 비난받지 않고 그러면서도 또한 주님의 말씀을 전하는 그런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살 수 있는가, 이제 그런 에, 지혜가 우리에게 필요하죠. 예. 그래서 어, 여기서 이제 행함에 대해서 먼저 오 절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처럼 예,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어, 증거하기 위해서는 바로 먼저 우리의 삶을 통한 증거가 나타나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위의 것을 찾는 삶을 통해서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바로 그들의 그 영혼의 근본적인 질문에 대해서 우리가 우리의 행동이, 우리의 삶이 대답해 줄 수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를 믿고 우리가 어떻게 거듭나서 새롭게 변화되는가, 그것을 통해서 사람들이 아, 저들은 도대체 무엇을 믿기 때문에, 예, 도대체 저들이 믿는 예수님이 어떤 분이기에 바로 저들이 예수를 믿고 저렇게 변화가 되었는가, 이러한 질문을 가지고 우리에게 다가와서 물을 수 있도록 그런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그런 이야기들을 합니다. 이 성경을 읽지 않는 어, 세상 사람들에게는 믿는 사람들의 삶이 바로 말씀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이라고 할 때 그 예수 교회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예수님을, 세상 사람들은 예수님을 이 육신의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어, 믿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봅니까? 이 땅, 예수님께서 이 땅에 이제 내일 모레 성탄절입니다만 육신으로 오셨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볼 수 있게 된 거죠. 그리고 근데 그 예수님이 육신으로 오셔서 사람들이 볼 수 있다는 것이 단순히 예수님의 외모를, 육신의 외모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그 육신으로 사신 삶을 통해서 바로 예수님의 말씀이 되시고 예수님의 말씀이 계시가 되었고 하나님의 그러한 말씀이, 그리스도의 비밀이 바로 그렇게 나타난 거죠. 그래서 말 그대로 우리에게는 바로 그러한 그리스도의 비밀을 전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삶 자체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비밀이 우리에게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궁금해하는 거죠. 아니 도대체 왜 저렇게 되었을까? 도대체 어떤 비밀이 있기에 저렇게 되었는가? 그런 질문들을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향해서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 부정적인 의미에서의 비밀이 아니라 어, 어떻게 저렇게 새롭게 변화가 되었는가? 그래서 이 성경을 읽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바로 또 예수님을 믿음의 눈으로 보지 못하는 사람들에게는 우리의 삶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이루는 우리가 바로 그들에게 증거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뭐 또 그런 이야기도 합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귀를 통해서 말씀을 듣기보다 눈으로 어, 말씀을 본다라고 이야기하죠. 눈으로 본다는 것은 사람들이 진짜 귀를 기울이는 것은 바로 우리가 전하는 말 이전에 예수를 믿는 우리들의 삶을 눈으로 봄으로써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메시지를 듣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우리의 삶으로 증거할 것인가?
그래서 우리 안에 바로 이 그리스도의 비밀이 얼마나 나는, 그래서 그 비밀을 전하기 위해서 먼저 내가 그리스도의 비밀을 깨달아 알아야죠. 음. 그래서 내가 늘 새롭게 날마다 성장한다는 것은 이 삼 장 십 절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하나님을 우리를 창조하신 이 형상을 따라 라고 이야기하는데, 이게 말 그대로 창조의 그런 변화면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것처럼. 그래서 어제 우리가 이제 요셉에 대해서 나누었습니다만, 그 요셉이 어떻게 세월을 아껴서 세상 사람들 가운데 지혜로 행했는가를 보면은 바로 요셉의 보디발이나 또 감옥의 간수장이나 이런 사람들이 보았을 때 요셉이 믿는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지 몰랐지만, 아, 요셉을 통해서 내가 참 복을 받게 되었다 라고 그렇게 신뢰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었죠. 그래서 이 애굽의 총리가 된 것도 바로 그러한 지혜로 바로 세월을 아낄 수 있도록 그렇게 지혜를 보여주었기 때문에 또 애굽의 총리가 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칠 년 풍년과 칠 년 흉년이 내 그러한 어, 미래를 어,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로 깨달아 알고, 그래서 그 칠 년 동안 풍년을 잘, 풍년의 기간 동안 잘 준비해서 칠 년의 흉년의 기간 동안 어, 이집트 사람들뿐만 아니라 또 그의 가족들을 포함해서 많은 사람들의 생명을 구원하는 바로 그러한 지혜를 통해서 사람들에게 복을 끼치는 사람이 되었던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은 뭐 아브라함이나 이삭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다라고 할 때 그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 정말 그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사람들이 다 이제 깨달아 알게 되죠. 그리고 뭐 또 아브라함, 이삭, 야곱뿐만 아니라 구약 성경에 또 많은 인물들이 통해서 그러한 증거들이 나타나고, 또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앞에서 바로 그러한 지혜와 능력을 구하면서 다시 한번 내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그 비밀, 죄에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무에서 유를 창조하듯이 악을 선으로 바꾸시고 또 죄인인 나를 의인으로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거룩하게 변화시켜 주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거룩한 역사를 끊임없이 다른 어느 누구보다 내가 먼저 그것을 소망하면서 또한 그러한 은혜를 경험하게 될 때에 바로 우리를 통해서 세상 가운데 바로 그리스도의 비밀이 나타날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비밀은 말 그대로 축복의 비결이죠. 세상 사람들은 다 어, 세상 사람들뿐만 아니라 예수를 믿는 우리도 마찬가지로 다 이렇게 뭔가 어, 어, 복받기를 원하는데 진정으로 복을 받는 비밀이 무엇인가? 바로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춰진 예수 그리스도의 비밀이 우리 안에 차고 충만하게 넘쳐날 때에 바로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육 절 말씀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정말 복음을 증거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천국의, 천국은 밭에 감추인 보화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사람들이 우리를 통해서 아, 교회에 바로 그러한 천국의 보물이 감추어져 있구나, 그것을 발견하도록 인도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뭐 많은 예들이 있지만 이 아, 골로새서기의 가정규범과 관련해서도 마찬가지. 그래서 이 예전에 이 한국의 이 천주교와 천, 천주교를 처음 믿은, 그러니까 예수를 처음 믿은 사람들이 그들은 말 그대로 말씀 그대로 믿었어요. 그래서 뭐 사실 조선시대 때 더군다나 그 사람들이 명문 양반 가문들인데 어, 양반이 뭐 제사를 안 지낸다, 뭐 이런 것은 상상도 할 수가 없는 일이죠. 그래서 어, 그런 일을 했을 때 도대체 저들이 왜 저렇게 했느냐. 특별히 이제 그들이 예수를 믿고 난 다음에 바로 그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모든 사람이 평등하게 창조되었다라는 그 말씀을 따라서 바로 자기 가정의 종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래서 같이 주님 앞에 예배하면서 어, 형제 자매로 이렇게 주님 앞에 같이 예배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이게 됐어요. 그랬을 때에 사람들이 아, 어, 그때 당시에는 뭐 양반하고 일반 사람들하고 뭐 같이 겸상도 못하는 그런 시대인데 도대체 에, 이게 무슨 일이냐, 뭐 그런 의문을 가지게 되죠. 말 그대로 이 어, 골로새서 삼 장 십 절 십일 절 말씀에 따라서 그들이 예수를 믿고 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는 아무런 차별이 있을 수 없다라는 그러한 말씀을 몸소 행하고, 그리고 또 어, 제사를 지내지 않고 않는 문제도 왜냐하면은 물론 그들은 유교적인 사상에 따라서 조선의 왕에게, 왕에게 이렇게 정말 누구보다 충성하는 사람들이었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왕보다 더 높은 천주, 그래서 천주라고 하죠. 하늘에 계신 주님이란 말이에요. 위에 것을 찾으라라는 그 말씀처럼 말 그대로 그냥 말 그대로 그대로 믿은 거예요. 그러니까 천주, 그러니까 하늘에 계신 주님이니까 이 땅의 왕보다 더 높으신 분이니까 나는 이 땅의 그 조선의 왕의 말보다 하늘에 계신 더 높으신 주님의 말씀을 따라야 된다. 거기에 순종해야 된다. 그래서 이제 그들은 그렇게 믿음으로 이 조상신을 섬기기를 거부하고 오직 유일하신 한 분 하나님만 섬긴다. 그런 믿음을 보였죠. 그들의 삶으로 아, 진짜 저들이 믿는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가? 진짜 이 땅의 왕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저들이 믿는 것인가? 이런 질문들을 가지게 된 거죠. 예. 사실은 그래서 이제 그러한 그들의 삶의 증거를 가운데서 그들이 복음을 전했을 때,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게 됐다. 그 어려운 상황에서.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목숨까지 걸고 예수를 믿는, 믿을 수 있는 그러한 복음의 역사가 나타난 거예요. 그것은 바로 그리스도의 비밀을 가지고 있고 또 그 그리스도의 비밀이 그들을 통해서 나타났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비밀이 얼마나 대단한 것이기에 정말 자기 목숨을 걸고 믿을 수 있는 것인가? 정말 목숨을 걸 만한 일인가? 그래서 이 우리나라의 조선시대뿐만 아니라 이 초대교회도 마찬가지죠. 바울에게도 그런 비밀이 있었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어, 이 세상 사람들에 대해서 가장 큰 증거가 된 것이죠. 그래서 저들이 믿는 예수 그리스도의 비밀은 이 무엇인가 라고 했을 때 그리스도의 비밀은 바로 우리에게 죽어도 우리를 살리시는 바로 그 부활의 비밀, 영생의 비밀이 있음을 바로 그래서 삶과 또한 순교하기까지 그러한 예수님을 따르는 그들의 모습을 통해서 그들이 증거했고, 그리고 또한 이제 이 초대교회 때 그래서 이 도덕적으로 타락한 그 세대 가운데에서 그리스도인들은 말 그대로 참 하나님의 사람으로 산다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이제 보여주고, 또 그것들이 많은 사람들에게 이제 선한 영향력을 끼쳐서 결국 그 많은 사람들이 바로 소망이 바로 예수를 믿는 예수님에게 있다라는 사실들을 발견하게 되고, 그래서 그 핍박과 박해 가운데서도 복음이 널리 전파되고 결국은 로마 제국이 기독교로 공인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까지 그렇게 되었단 말이죠. 그래서 다시 한번 우리가 각 사람에게 마땅히 대답할 것을 알리라. 여기서 대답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건 세상 사람들이 우리에게 질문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정말 세상 사람들이 나에게 또 우리에게 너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냐, 바로 그러한 그리스도의 비밀을 질문할 수 있는, 그래서 그리스도의 그 비밀에 대해서 대답할 수 있는 그러한 우리가 은혜의 자리 가운데 늘 새롭게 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특별히 이제 이 성탄절을 앞두고 있는데 정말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비밀을 이 다시 한번 우리 가운데 새로워지고 그 비밀이 우리의 심령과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